군자의 길 독립불구. 독립불구 주역. 홀로 우뚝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라. 세상을 살다 보면 인생의 기둥이 흔들리고 대들보가 휘청거리는 위기 상황을 맞기도 합니다. 그것이 개인의 위기든 가정의 위기든 이런 급박한 상황을 만나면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기둥이 흔들려 집이 무너지기도 전에 마음이 먼저 무너져 그 위기가 현실로 닥치게 됩니다. 이런 위기가 다가올 때 마음을 굳게 먹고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어떠한 위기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정신을 주역에서는 독립불구라고 정의합니다. 홀로 우뚝 서라. 어떤 두려움도 갖지 말라. 어떤 위험에도 흔들리지 않고 당당히 맞선다는 독립불구의 정신입니다. 주역 64번째 중에 28번째 괘인 대과괘는 큰 위기가 지나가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요 기둥이 흔들리고 있다. 그러나 이유유왕 두려워하지 말고 갈 길을 가다 보면 이로움이 있으리라. 형 끝내는 형통 하리라. 주역 대과괘의 경문입니다. 기둥이 흔들리더라도 두려움 없이 가던 길을 가다 보면 끝내 성공과 이익을 얻을 것이라는 가슴에 새겨둘 만한 이야기입니다. 주역에서는 위기야말로 가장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대과지시 큰 위기가 지나가는 그때야말로 대의제 가장 크고 중요한 시간이다. 쇠가 나무를 찍는 큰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군자는 독립불구 홀로 우뚝 서서 두려움 없이 맞이해야 한다. 돈세무민 세상을 등지고 홀로 되더라도 슬퍼하지 말아야 한다. 정말 가슴 벅찬 경문입니다. 군자는 독립불구 홀로 우뚝 서서 어떤 위기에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다. 세상을 보는 참된 주역의 정신입니다. 독립불구 홀로 서서 두려워하지 마라. 이유유왕 가던 길을 계속 가는 것이 이롭다. 위기에 주저앉지만 않는다면 그 위기가 인생의 가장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